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김성민 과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유월 할리데이비슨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본적으로 신차를 구매하셨을 경우에 공통적으로 받는 혜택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이자 할부나 무이자 리스, 그리고 최장 전액 십 년 유이자 할부 가능하시고요. 신차를 구매하신 분들은 차량에 문제가 발생하셨을 경우 무상 픽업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문하시는 분들께는 연수 프로그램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잘 탈 때까지 연수를 진행해 드리니까 타는 것에 대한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할리데이비슨을 재구매하시는 분들께는 크레딧 추가로 오십만 원을 제공을 해드리고, 지인분들을 소개해 주신 라이더분들께는 지인 소개비로 삼십만 원 선수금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 과장에게 구매하신 모든 분들께는 Good fellas 팀에 가입을 시켜드리며 주말마다 김 과장과 함께 투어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떤 프로모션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포스터 프로모션입니다. 스포스터는 팔팔삼 슈퍼로우 모델만 제외하고 전 모델 삼백만 원 할인 또는 개별 소비세 오십만 원 인하와 육십 개월 무이자 할부 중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추가로 주유 상품권 십만 원을 제공해드리고 공통사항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팔팔삼 슈퍼로우 모델은 차량 가격 할인은 이백만 원에 나머지 사항은 모두 동일합니다. 이번엔 소프테일 프로모션입니다. 소프테일은 팻밥과 헤리티지 모델이 유독 돋보이는데요. 팻밥 일일사, 일공칠 모델 모두 이백만 원 할인과 백만 원 크레딧, 모바일 주유 상품권 십만 원을 제공을 하고 있고, 헤리티지 클래식 모델은 삼백만 원 할인에 크레딧 백만 원, 모바일 주유 상품권 십만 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소프테일 모델들은 팔십만 원 개별 소비세 인하와 크레딧 이백만 원, 그리고 모바일 주유 상품권 십만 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공통사항은 모두 적용됩니다. 이번에 할인 행사를 진행하는 팻밥 일공칠과 일일사, 헤리티지 일일사 모델은 재고가 많지 않습니다. 이백만 원과 삼백만 원 할인의 기회가 있으니 좋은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번엔 투어링 모델입니다. 투어링 모델은 전 모델 동일하게 백만 원 개별 소비세 인하와 크레딧 이백만 원, 여기에 주유 상품권 십만 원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투어링 모델들 재고가 많지 않습니다. 로드글라이드 모델들이 특히나 재고가 부족한데요. 요번에 로드글라이드 스페셜 검정 모델 소량 입고가 되어 있고요. 로드글라이드 리미티드 모델도 전국에 한두 대밖에 재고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서둘러서 원하는 투어링 모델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할리데이비슨 한정판 모델인 씨브이오입니다. 백오십만 원 개별 소비세 인하와 이백만 원 크레딧을 제공하며 모바일 주유 상품권 십만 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차 구매 문의는 김 과장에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Experience the all-new Harley feeling.